안녕하십니까? 닥터부동산의 심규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마곡 오피스텔 710 부동산 대책 이후에 투자 가치에 대한 전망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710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 많은 법률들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는 이 오피스텔에 적용되는 법률들이 많이 변경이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과연 오피스텔을 앞으로 투자를 해야 될지, 혹은 또 가지고 있는 소유하고 있는 이 오피스텔을 계속적으로 보유해야 될지, 이런 의문들이 많이 드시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러한 법률들이 어떻게 변경이 되었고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 이제 공인중개사 분들도 아직까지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은데요. 우리 일반적인 이 소유자분들께서는 더욱더 좀 난감한 사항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전 영상 한 3번을 바꿔가면서 이 어떻게 이 변경이 되었는지, 또 어떻게 이 오피스텔에 적용이 되는지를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변경된 내용에서 뭐 일률적으로 앞으로 좋아진다 또 나빠진다 이런 것이 아니라 개개인의 사항에 따라서 이렇게 보유를 계속해도 좋은 분들도 계시고요. 종부세라든가 이런 문제 때문에 또 빨리 매도를 하셔야 될 분들 뭐 상당히 많은 또 편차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률적인 사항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찍어둔 영상, 즉 사필 부정에 들어가시면요, 이 710 부동산 대책 이후로 바뀐 법률에 대해서 또 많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놨습니다. 꼭 보시고 본인의 사항에 따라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꼭 체크하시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는 이제 이런 내용을 봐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마곡 오피스텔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은요, 전화 상담도 해드릴 예정이고요. 또 직접 나오시면은 또 이게 대면 상담도 가능합니다. 꼭 필요하신 분들은 나오셔서 이 상담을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제가 얘기해 드릴 문제가요, 이렇게 개개인에 따라서 어떻게 법률이 변경됐느냐 뭐 이런 내용보다는 과연 이 마곡의 오피스텔에 대한 앞으로 미래가치, 이 전망은 어떨까, 뭐 이런 관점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앞으로의 미래 가치를 알기 위해서는 이 현재 이 오피스텔에 대한 얼마만큼의 가치가 있는지를 또 판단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오늘 이 판단의 기준되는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오피스텔 과연 투자 가치가 있는지 혹은 계속적으로 보유 가치가 있는지를 한번 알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여러분들이 이 오피스텔에 대해서 투자 가치를 알려고 하면요, 이 기본되는 베이스, 즉 땅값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토지값을 알아야지 이곳이 얼마 정도의 가치가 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으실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마곡의 이 토지가 얼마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를 우선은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는 이 편은요, 마곡지구 조성원가 산정 내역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SH공사에서 만들어서 이제 공개를 한 것이고요. 이 공개된 내용을 통해서 여기가 원가가 얼마 들었고 또 그렇기 때문에 평당 조성 원가는 얼마 정도가 나온다라는 것을 SH공사에서 스스로 밝힌 내용인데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있지만은 뭐 사업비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몇 가지는요. 평당 매입 가격, 즉 여기가 이제 택지개발로 지정이 되어서 농사 짓던 분들에게 토지 보상을 통해서 SH공사가 가져와서 개발을 했고요. 그 개발된 평균 비용, 즉 평당 조성 원가를 알면은 여기에 원가를 아는 것이죠. 자, 그래서 평당 매입 가격, 즉 토지 수용 가격은 352만 8천 원이었고요. 그래서 이것을 기반 시설을 다 해놓으니 한 평당 팔 수 있는, 매각할 수 있는 이 토지의 평균 조성 가격은 1,071만 2천 원. 즉 원가가 이 마곡 토지의 원가가 1,071만 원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거기에서 어떻게 지구단위 계획을 세웠느냐에 따라서 뭐 비싼 땅도 생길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싼 땅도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뭐 상업지역, 뭐 역세권 바로 앞에 땅이라고 하면 더 비쌀 테고요. 또 저 안쪽에 있는 토지라고 하면 좀 더 싼 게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평당 조성 가격, 즉 원가는 1,071만 원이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이 이제 계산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내용은요, 이렇게 마곡지구 토지 판매 금액입니다. 자, 이렇게 1,071만 원, 한 1,070만 원 정도의 조성 원가를 가진 이 토지를 SH공사에서 누군가에게는 판매를 했고요. 그 판매된 토지를 가지고 이제 개발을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토지를 얼마에 이제 매각을 했는지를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요. 엠밸리 1차 아파트와 2차 아파트가 시점을 두고 매각을 한 거죠. 한마디로 SH공사에서 직접 짓기는 했지만은 토지 원가 부분을 이렇게 계산을 해서 그 아파트에 대한 이제 분양가를 정한 것인데, 1차 때는요, 평균 한 2천만 원 정도를 이제 산정을 했고요. 2차 때는 한 2,600만 원 정도를 이제 산정을 해서 이 감정평가 금액으로 이제 분양 가격을 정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엠밸리 1차 때는 한 2배 정도를 남긴 거죠. 예, 그리고 엠밸리 2차 때는 1.5배 정도 이상의 그러한 이익을 남긴 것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곡지구, 이제 마곡지구뿐만 아니라 다른 택지개발지구에서도요, 이렇게 토지를 매각해서 남는 이익을 가지고 또 다른 용도로 이제 뭐 임대 아파트를 지어준다든지 이런 용도로 쓰기 때문에 이렇게 좀 남긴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산업단지 아니겠습니까? 택지개발지구이면서 일반 산업단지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이제 산업단지의 중요한 이 연구단지 시설을 또 매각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서울시에서는 이제 조성 원가대로 매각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LG 사이언스 파크라든가 또 롯데도 들어왔고요. 또 넥센도 들어왔고 S-오일, 뭐 코롱, 뭐 이런 곳이 이제 들어왔고 들어올 예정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많은 중소기업들이 들어올 예정인데요. 이곳 연구단지의 전체적인 매각 가격은 조성원가대로 뭐 1,070만 원 뭐 이렇게 본전해 줬다 뭐 이렇게 밝힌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아파트 단지와 이 연구단지의 이제 매각 금액은 이렇게 감정 평가 금액 내지는 조성 원가로 매각을 했기 때문에 뭐 일단 정해진 그런 금액대로 매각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여기 밑에 보시면 상업부지, 업무부지, 뭐 지원시설부지, 주차장부지 이러한 이 상업시설 부지들에 대해서 금액을 이제 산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사실상은 문제는 이제 여기부터 이제 발생을 하는 겁니다. 문제라기보다는 이제 우리가 여기에 금액을 잘 알아야지 우리의 오피스텔의 또 원가를 또 계산을 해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릴 텐데, 이거는 뭐 감정평가 금액이라든가 조성 원가대로 파는 것이 아니라 최고가 입찰 금액입니다. 이제 우선은 이제 감정평가를 통해서 최저가 입찰 금액을 정하고요. 그 이하로는 써내면은 이제 탈락이고, 그 이상 써내는 분들 중에서 가장 최고가를 쓴 분에게 이제 매각을 하는 그러한 방식인데요. 이것이 사실상은 계속적인 이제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이제 LH라든가 SH, 국가가 이 택지를 조성해서 매각하는 이런 방식들이 계속적으로 유지가 이렇게 상업부지라든가 업무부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최고가 입찰 금액으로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요 금액을 좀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금액은요, 이제 우리가 이렇게 토지 낙찰 가격을 제가 전체를 조사해 봤습니다. 뭐 몇 년도 몇 월 며칠 날 뭐 어떤 필지가 얼마에 팔렸는지를 전체를 제가 조사를 했더니, 우선은 이제 2012년 말부터 2015년 초까지 이렇게 한번 1차로 나눴고요. 또 2016년부터 2018년도 후반까지 2차로 이제 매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그래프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전반기 이제 2012년부터 2015년까지는 107필지를 매각을 했고요. 또 2016년부터 2018년까지는 62필지를 이제 매각을 했는데요. 뭐 여기가 뭐 딱 떨어지지 않지만 1차와 2차로 한번 나눠볼게요. 근데 1차 때는요, 보시면은 업무 부지가 최하 1,700만 원까지 팔렸고요. 이 부분이 지원시설 부지인데요. 지원시설 부지는 1,500만 원까지 팔렸습니다. 그리고 상업 부지는 1,800만 원까지 팔렸고요. 여기 주차장 부지는 1,100만 원까지 팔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파트가 2천만 원, 2,600만 원에 팔렸는데 요 2013년이라든가 12년이라든가 13년도에는 상업 부지도 2천만 원이 안 되게 팔렸어요. 그리고 업무시설 부지도 최하가는 1,700만 원, 뭐 2천만 원에 훨씬 더 못 미치게 팔렸고요. 여기 보시면은 주차장 부지 같은 경우에는 요 1,100만 원까지 팔렸는데 이 영구단지가 1,070만 원인데 요게 1,100만 원, 1,120만 원이면은 조성 원가보다 정말 조금 더 붙인 금액에 팔렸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기 때문에 이 보시면은 굉장히 좀 낮은 금액에 최초에는 분양이 됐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지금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요, 대부분 요 시기에 토지 매각을 통해서 가져온 것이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이렇게 팔린 내용들을 우리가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뭐 예를 들면 2013년도를 지나서 이제 2014년도로 가면은 조금 비싼 토지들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은 뭐 2013년도 후반에 가면은 이렇게 좀 비싸진 토지도 나왔고요. 뭐 4,700만 원보다는 안 되지만은 그러면서 점점 점점 좀 올라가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2015년도에 이제 초에 어느 정도 마감을 했고요. 1년 동안 더 이상 토지 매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간에 요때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부동산 가격이 오를 때 이제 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2016년 이후에 다시 이제 분양을 시작을 했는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그 가격 군들을 보면은 굉장히 높아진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15년도까지만 해도 두 개를 제외하고는 상업필지 두 필지를 제외하고는 다 3천만 원 이하에 팔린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지만 2016년도 이후에는요, 대부분이 몇 개 필지를 제외한 12, 3개를 제외한 나머지 한 50여 개 필지는 굉장히 3천만 원 이상의 좀 높은 금액으로 매각이 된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자, 보시면은 우리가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언제 다 분양이 됐습니까? 2013, 14년도 요때 다 분양이 됐죠. 즉 한 2천만 원대 낮은 금액의 토지를 시행사에서 매입을 해서 우리한테 분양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2016년도 이후에는 요 필지들은 오피스텔을 분양을 한 것이 아니라 사실 오피스를 주로 많이 분양을 한 토지들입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 원가로 따지면은 오피스텔을 지은 땅보다는 오피스를 지은 이 사무용 오피스 마곡역 앞에 많이 있는 이런 필지들이 더 비싸게 매입을 한 것입니다. 시행사들이. 자, 하지만은 이거는 시기에 따라서 감정평가 금액이 좀 오르기도 했겠지만은 좀 경쟁이 과열되다 보니까는 비싼 가격이 낙찰이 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여기 예를 들어 상업지역 땅이 가장 사실 핵심 땅이에요. 가장 비싼 땅이라는 말이죠. 그런데 가장 이렇게 보시면은 초반에 이 상업지역들을 매각을 하면서 대부분 좀 3천만 원 이하의 낙찰이 된 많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업무용지가 그 다음에 이제 좀 비싼 땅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는데, 그 이후에 분양이 되면서 상업지역보다도 훨씬 더 비싼 금액에 많이 매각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래서 이것을 이제 우리가 나비 효과라고 하는데, 아무리 후에 팔렸기 때문에 좋은 상황에서 팔렸기 때문에 비싸게 안 좋은 토지가 팔렸을 때 기존에 팔렸던 그 상업지역이라든가 좋은 토지는 그 금액으로 그냥 유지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감정평가 금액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즉 업무시설, 업무용지가 예를 들어서 뭐 거의 6천만 원 돈에 팔렸다라고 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6천만 원 돈에 팔렸다라고 하면은 기존에 2014년도에 팔린 이 4,700만 원짜리 상업지역 토지는 6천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그런 땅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행사에서 좀 미리 확보해둔 토지가 나중에 다른 필지가 비싸게 팔렸을 때는요, 비싼 금액으로 분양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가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다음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기존에 요 상업용지는요, 2014년도에 상업용지 이게 제일 좋은 땅이라고 쳤을 때 14년도 10월에 팔린 땅이 4,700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용적률이 600%짜리인데 요거는 400%, 용적률이 400%짜리가 2017년 10월 달에 매각이 되면서 5,900만 원에 매각이 된 것이죠. 그러면은 이 상업용지 땅이 훨씬 좋은 땅인데도 불구하고 더 싸게 매각이 됐고, 요거는 더 나쁜 땅인데도 불구하고 상업용지보다 더 비싸게 매각이 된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지원시설 용지라는 것은요, 근린생활시설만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인데요. 물론 그래서 가치가 높을 수 있겠지만은 용적률이 350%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2018년 12월 달에 매각이 되면서 여기서 가장 높은 금액인 6천만 원에 매각이 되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면은 2018년 12월 달에는요, 이 상업용지 2014년도 10월 달에 팔린 이 상업용지는 6천만 원 이상의 가치를 감정평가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 올해 같은 경우에는요, 이 신세계 부지가 이제 매각이 됐는데, 뭐 정확하게 제가 계약서를 보지는 않았지만은, 전체적인 매각된 금액을 산술평가를 해보면은 평당 6,899만 원 정도, 그러니까 6,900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업무 용도거든요. 상업 용도가 아니라 업무 용지인데도 불구하고 6,900만 원에 팔렸다는 것은 앞서 이 4,700만 원짜리가 더 가치가 높다라고 우리가 평가를 했을 때 이게 8천만 원, 1억도 갈 수 있는 그런 금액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상업용지는 여기는 이제 발산역에 있는 그런 용지였고요. 업무용지 요걸 보시면은 여기 마곡역에 있는 부지인데 실질적으로 그 앞에 있는 도로변에 있는 거에 비해서 굉장히 비싸게 팔린 겁니다. 앞에 이 토지는요, 747이라는 건물이 들어섰는데 여기는 2,500만 원 정도의 매각이 됐었는데 이 뒤에 토지가 뭐 이걸 꼭 뭐 앞에가 더 좋고 뒤가 나쁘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은 시점 차이로 인해서 뒤에 게 5,900만 원에 매각이 되면서 엄청나게 비싼 금액으로 전체가 분양이 됐는데 여기는 오피스텔이 아니라 오피스 건물이 분양이 된 것입니다. 여기 상업용지 요 땅은요, 요것도 사실 비싸게는 분양이 됐었는데 여기 사실 오피스텔이 들어간 필지가 아니라 이제 우성 SB 프라자라고 해서 다 이제 근린생활시설이 들어간 필지인데 아무튼 간에 이런 상업용지가 여기도 이제 오피스텔을 지을 수는 있었지만은 우성 SB 타워가 들어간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토지에 대한 감정평가를 해봤을 때는 대부분 뭐 예를 들면 보타닉 푸르지오시티라든가 양천향교역에 있는 대방 DMCT 뭐 이런 땅들은 상업지역이면서 지하철과 직접 연결되고 이런 토지 같은 경우에는요, 이 이상의 금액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보타닉 푸르지오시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땅값을 한 2,500만 원 정도에 매입을 해서 보타닉 푸르지오시티에서 분양을 한 것이고요. 대방 DMCT도 그렇게 비싼 금액이 아니라 한 2천만 원대로 이제 매입을 해서 그렇게 분양을 한 것인데요. 현재 가치로 따져서 이것이 한 뭐 8천에서 9천만 원 정도의 토지값을 우리가 감정평가를 하고요. 여기에 이제 다시 분양을 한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보타닉 푸르지오시티 같은 경우에는 한 3억 원 이하로, 3억 원도 전 더 넘게 분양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그것이 뭐 나중에 재건축되고 이런 것은 아니지만은 토지값을 보면은 그렇다라는 것이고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제 그 아파트 가치에 대한 그런 영상에서 보면은 7단지 아파트의 그런 대지 지분당 이 아파트 가격을 보면요, 거의 1억 원 정도가 됐거든요. 그것은 주변의 토지도 한 1억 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봤을 때 보타닉 푸르지오 시티의 어떤 그런 땅이라든가 뒤에 바로 롯데 캐슬파크, 또 힐스테이트 에코 마곡나루역 뭐 이런 것들과 더불어서 뭐 일성 트루엘, 그리고 럭스나인, 헤리움 시티 뭐 이러한 땅들의 가격이 기존에 우리가 분양했을 때 가격 토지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높은 금액으로 감정평가를 해볼 수 있다는 입장에서 이 재조달 원가라고 우리가 하는데 굉장히 높은 금액으로 우리가 분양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마곡의 오피스텔을 지은 땅들이 한 제가 봤을 때는 8천에서 1억 정도에 호가할 수 있는 땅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했을 때 이 오피스텔들의 전용당 금액이 거의 뭐 7평 정도가 되면은 거의 3억 정도의 분양을 해야 될 만큼 아주 비싼 땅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타닉 푸르지오 시티라든가 더불어서 뭐 대방 DMCT 같은 경우에 이런 매매 가격을 보면은요, 굉장히 현저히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한 2억 원대, 뭐 2억 원도 못 미치는 금액도 있고요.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 1억 원 정도의 전 갭 차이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런 정도의 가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렇게 가격이 나가지 못하는 것은 아직 수익률 자체가 어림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이런 대방 DMCT라든가 보타닉 푸르지오시티 이런 대표적인 오피스텔의 월세 가격을 보면요, 1000에 55에서 60 뭐 이런 정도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는 3억 정도의 매각을 했을 때 도저히 수익률이 안 나온다라고 봐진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많이 못 오르는 어떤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것들을 한번 제가 이제 오피스텔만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보겠는데요. 오피스텔이 어느 정도 시점에서 이제 공급이 중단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역 주변으로 이제 주로 이제 오피스텔들이 이렇게 공급이 됐었는데요. 발산역에는 한 2,900여 세대, 마곡역 주변에는 1,800여 세대, 마곡나루역 주변이 이제 가장 많은데 한 4,400여 세대가 되고요. 양천향교역 주변이 뭐 3,656세대, 그리고 신방화역 주변이 689세대인데, 이런 상황에서 여러 뭐 보시면은 계속적으로 2013년부터 분양한 내용들을 보면요. 이게 이제 공급 면적당이고 여기 전용 면적당인데, 이 전용 면적당으로 보면은요, 처음에는 한 2천만 원대 초반에 공급했던 2013년도에 그런 금액들이 2018년도에는 3,600만 원까지 갔습니다. 이게 매그넘일 겁니다, 아마. 그런 정도로 이제 많이 올랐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수지 분석을 했을 때 토지 가격을 굉장히 이제 비싸게 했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10평이면은요, 요거 같은 경우에 10평이면은 3억 6천만 원이라는 거예요. 요게 3억 6천만 원 정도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뭐 7평 정도면은 얼마겠습니까? 2억 한 5천만 원 정도가 되나요? 뭐 정확하게 계산을 해보진 않았지만 그런 정도의 어떤 전용 면적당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데 현재 가격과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아직까지 거기에 다다르지 못했죠. 그것은 아직 수익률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익률이 왜 안 나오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우리가 처음에 2015년, 16년 뭐 이렇게 처음에 이제 입주를 할 때 수요보다는 공급이 많다라는 어떤 이러한 생각 때문에 좀 저렴하게 주신 분들이 많았고요. 주택임대사업자를 대부분 내셨기 때문에 연간 5% 이상 올리지 못하는 이런 제한사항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사람이 바뀌면 많이 올릴 수 있을 줄 알았던 어떤 그런 상황에서 이것이 사람이 바뀌어도 많이 못 올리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는 뭐 남들이 45만 원을 받을 때 나는 55만 원을 받을 수 있었지만은 그들과 비교하면서 계속적으로 못 올리는 어떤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어떤 분은 남들이 60만 원 받는데 나는 5%밖에 못 올려서 아직도 50만 원을 채 못 받는 어떤 이런 분들이 계속적으로 계셨다는 거죠, 마곡에는. 그래서 아직까지도 수익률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데, 또 이제 710 부동산 대책이 어쩌면은 또 이제 호재로 작용할 수도 있는 어떤 그런 점이 있는 게, 대부분 이제 여기가 4년이 지났거나 혹은 4년이 다가오는 그런 상황인데다가 대부분 8년 장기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신 것이 아니라 4년 단기 임대사업자 등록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이제 자동 말소가 되거나 앞으로 자동 말소가 되는 분이 상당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러한 임대 가격이 많이 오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반문하실 겁니다. 주택임대사업자가 말소가 되더라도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의해서 5%만 못 올리지 않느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실 텐데요. 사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부분이 뭐냐면은, 주택임대사업자의 5% 상한과 이 주택임대차보호법의 5% 상한은 굉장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택임대사업자의 5%는 사람이 바뀌어도 의무임대기간 또는 얼마 전에 또 법이 바뀌어서 의무임대기간이 지나도 계속적으로 주택임대사업자를 유지하는 동안은 사람이 바뀌어도 5%밖에 올리지 못하는 것이고요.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는 사람이 바뀌면 얼마든지 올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현재 이런 월세가 가격이 올라가면서 수익률 방식, 우리 감정평가할 때 수익률 방식 자체에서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굉장히 마곡의 오피스텔의 월세 금액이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또 재조달 원가 자체가 굉장히 높게 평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비교 방식은 어떤 매물이 팔리게 되면요, 그 매물을 따라가는 그러한 또 방식이기 때문에 감정평가 3방식 자체에서 모두 다 오를 수 있는, 오피스텔이 오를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가치 상승 그리고 수익률 상승으로 여러분들이 마곡에 투자를 하신 분들이 또 웃을 날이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저와 동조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시면요, 많은 좋아요 또 구독 신청해 주시고요. 저에게 또 힘을 주시면 여러 가지 영상 또 통해서 마곡이 어떻게 하면 발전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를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마곡 오피스텔 아직 투자 가치 충분히 남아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